안녕. 오늘은 독서에 관한 이야기. 뭐 할까? 뭘로 이번 주를 넘길까 고민하다가 한 선생님이 독서 관련 책 추천 목록 그냥 주고, 책 추천 목록 주고, 책 읽는 걸 관련 링크 EBS 걸어주고 해서 책 읽도록 하자라고 하시더라고. 근데 너무 좋은 말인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그랬지. 근데 그냥 그렇게 하면 너무 그냥 그렇게만 하면 너무 건조한 것 같아서 그냥 가볍게 그냥 책 얘기나 뭐 추천이라고 말하면 좀 웃기고 그냥 책 관련 얘기 좀 하려고. 독서 관련 얘기. 일단 독서가 니네 처음부터 너무 좀 더럽게 재미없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laughs> 니네 생기부에서 독서 부분 참 중요하다라는 얘기는 너무 많이 들었잖아. 진짜 중요해. 더더욱 중요해졌고 예전처럼 책 관련 얘기를 막 주룩주룩 쓰는 게 아니라 누구의 무슨 책을 읽었는가 그걸로 그냥 끝나버려서 정말 다독 많은 책을 읽는 게 더욱 중요해졌어, 생기부에서. 근데 난 지금 생기부를 채워야 하니까 책을 읽어야 된다. 어우, 의자가 자꾸 삐 소리가 나. 생기부를 채워야 되니까 책을 읽자 라는 식의 이런 목적을 가진 독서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그냥 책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일단 그래, 그냥 책에 대한 얘기하기 전에 생기부 책 얘기 좀만 더 하면, 니네가 독서 기록을 써야 하기 때문에 책을 읽어야 한다 라는 이런 수단으로서의 독서를 할 생각을 하면 책 읽기가 일단 싫어. 그냥 싫어. 누가 시켜서 뭘 해야 된다는 것 자체를 사람을 본능적으로 싫어하거든. 누가 시켜, 생기부가 시켜서, 입시가 시켜서 책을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일단 책 읽기가 싫어지는 거라고. 그때부터 책 읽기가 일이 되는 거야. 근데 책 읽기는 그렇지가 않거든. 책 읽기 자체가 유희야. 재미로 읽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책을 일단 첫 번째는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는 책임감부터 벗어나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책을 다 읽을 필요 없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만큼 재밌는 책이면 당연히 그럼 너무 좋지. 너무 좋은데 모든 책을 시작하기 전부터 나는 이 책을 다 읽어야 돼. 내가 과연 이 책을 다 읽을 수 있을까? 아, 난 이 책을 다 읽을 자신이 없어. 이런 생각하면서 책 읽기 시작도 못하는 애들이 태반이거든. 그럴 필요 절대 없어. 정말 책을 많이 읽는, 흔히 정말 책을 많이 읽어서 지혜로워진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보면 책을 끝까지 읽어야 된다는 부담이나 책임감 같은 걸 이미 벗어 던졌어. 그들 그냥 적당히 읽다가 어느 부분부터 재미가 없어지거나 어느 부분부터 나에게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으면 책을 던져버려 그냥. 그리고 다른 책을 본다고. 세상엔 정말 많은 책이 있어요. 재밌는 책도 진짜 많고. 그러니까 꼭 책을 내가 방금 내가 시작한 책을 끝까지 다 읽어야 된다는 이런 책임감부터 벗어 던져야 돼. 그냥 재밌어 보이는 책을 집고 좀 읽다가 재밌으면 더 읽고 재미없으면 그냥 던져버릴 수 있다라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책 읽기를 시작해야, 그래야 책 읽기가 진짜로 재밌을 수가 있어. 유희가 된다고. 아, 진짜야. 재밌는 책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오늘은 진짜 완전 두서없이 그냥 아무 얘기나 막 할 거야. 아무 얘기나. 그래서 니네가 무슨 책을 읽어야 되냐. 재밌는 책을 읽으면 돼. 서점 가서 진짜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놀러 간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 정말 서점은 놀러 가는 데라고. 그냥 재밌어 보이는 무언가를 사러 가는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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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곳이라니까. 서점을 가서 그냥 막 돌아다니면서 그러니까 좀 여유를 갖고 서점을 가야 돼. 여유로운 마음으로 서점을 가서 막 급하게 막 가면 안 되고, 가서 이 책 저 책 앞에 목차도 읽어보고 내용도 읽어보고 읽어보고 읽어보다가 이거 재밌겠다 라는 마음이 드는 책이, 생각이 드는 책이 반드시 한 권은 있어. 어떻게 없겠냐. 그 많은 책 중에 너에게 맞는, 네가 재밌어 할 만한 주제를 가진 책이 한 권도 없다는 건 말이 안 돼. 반드시 있어. 그 책을 고를 때, 아, 이 책이 생기부에 들어갈 만큼 의미가 있는 책인지, 뭐 이 책을 내가 끝까지 읽을 수 있을지, 뭐 그런 고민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재밌어 보이는 책을 하나 고르는 거야. 그리고 그냥 와서 읽는 거지. 재미없으면 중간에 던져버리고. 아무튼 그래서 정말 두서없지? 두서없지만 요 영상이 요번 주를 때우는 영상, 때운다는 표현 아니야. 때운다고 하기엔 내가 너무 육체적인 노력이라든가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으니까 때우는 건 아니고, 이번 주는 요 영상 하나니까. 그래서 무슨 책을 얘기해줄까 하다가, 일단 책에도 약간 여러 가지 수준이라든가 단계가 있어. 사실 내가 추천하는 책, 야, 이 책 너무 재밌어라고 니한테 추천해봤자 니는 재미가 없어. 있을 수가 없어. 왜냐면 너랑 나는 너무 다르거든. 살아온 세월이 다르고 그동안 봐온 게 다르고 지금 흥미 있는 게 달라서 내가 야, 이 책 재밌어 봐봐 라고 해봤자 니네는 그 책이 재미가 없어. 그래서 대부분의 추천 도서는 본인에게 맞기가 어려워요. 추천 도서라는 게 그래 원래. 단적인 예로 니네가 요새 너무 재밌다는, 야, 이 영화 너무 재밌다고 하면서 나에게 추천하는 영화들은 대부분 나에게 재미가 없어. 그 영화는. 니네가 너무 감동받고 니네 인생 영화가 된 영화일지라도 내가 그동안 살면서 봐온 영화들이 있고 느껴온 것들이 있어서 네가 지금 재밌다고 나한테 막 보라고 하는 영화가 나에겐 보통 재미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거랑 똑같이 내가 추천한 책도 너희에게 좋은 책이기 참 어렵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뭐 얘기를 좀 해보면 책에도 뭐 여러 가지 수준이 있잖아. 책에도 수준이 있는데 먼저 이런 책들 많잖아. 이런 거 이게 다 내가 읽는 책이고 내 옆에 뭐 이런 책도 있잖아. 이런 거 재미있어서 밤새 읽는 화학이라든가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요런 책들이 있단 말이지. <laughs> 요런 책들이, 아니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요런 책들은 보통 재미가 없어. 아니 난 적어도 난 그렇더라고. 뭐 재미있는 어쩌고, 뭐 재미있는 뭐 이게 뭐 종종 재미있는 책이 몇 개 있긴 했었는데, 내 인생에서 몇 개 있긴 했었는데 그 제목만 읽고 보기엔 사실 별로 재밌는 게 없어. 왜냐면 난 이 책 좋아해. 되게 좋아하는 책이고, 근데 보통 이 책들은 되게 분절되어 있는 내용들이야. 보통 이런 거는 재미있는 생명 이야기, 재미있는 화학 이야기 이런 거는 정말 짧게 짧게 단락별로 단락별로 전혀 다른 이야기를 똥똥똥똥 끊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단락단락 보기엔 참 뭐 괜찮아, 재밌어. 근데 앉은 자리에서 한숨에 그냥 숨 한 번에 쫙 읽을 만한 책이 아니야. 이 책 정말 좋은 책이야. 이 책은 내가 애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하는 책인데 많아야 많아. 얼마나 읽기 가볍냐. 많은데 일단 요런 책은 한 호흡에 읽는 책이 아니니까 사람마다 독서 방법은 다르겠지만 나는 책을 여러 권을 두고 읽거든. 그러니까 학교에서 읽는 책이 있고 나는 집에서 읽는 책이 있고 그냥 가방에 늘 넣어 다니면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아무 때나 읽는 책이, 시간이 잘 안 나지 근데 <laughs> 그렇게 읽는 책들이 있어. 근데 나는 동시에 여러 권의 책을 막 읽고 있거든. 이런 사람도 있고 그 시기에는 요 책만 읽어야 되는 사람도 있어. 뭐 네가 어떤 독서 스타일을 가진 사람인지, 독서의 스타일 자체를 아직 가지지 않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지만 모르겠지만 나는 이런 책은 그냥 옆에 두고 순간순간 생각날 때마다 한 단락씩 읽는 책들이야. 한번 뭐 나쁘지 않아. 이런 책들 서점 가면 진짜 많아. 진짜 많으니까 그중에 막 읽으면서 막 한번 쫙 훑어보면서 그래 이걸 내가 오늘 샀으니까 다음 주까지 다 읽어야지 이런 부담감 갖지 말고 그냥 사놓고 옆에 두고 차근차근 읽는 거야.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한 단락씩. 이거 딱 그런 책이야. 뭐 이거 콜라와 생수의 페트병은 어떻게 다를까? 뭐 이런 거 이런 내용들 뭐 다 가치가 있어. 재밌어. 나쁘지 않아. 내가 이거 왜 줄 쳐놨지 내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줄을 쳐. 그리고 난 책을 읽을 때 되게 더럽게 읽거든. 되게 더럽게 읽고 책을 읽을 때 중간중간 막 이런 책은 막 이렇게 글도 막 내가 막 쓰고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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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줄 치고 글 쓰고 여기 막 접고 나 막 이러거든. 정말 나 책을 못 빌려 읽어. 나는 더럽게 읽어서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왜 이렇게 읽냐면 아까 말했잖아. 세상엔 재밌는 책이 너무 많아서 내가 최근에 읽은 너무 감명 깊게 읽은 책을 내가 그 책을 다시 읽기가 참 어려워. 좋은 책이 너무 많으니까. 읽어야 될 책이 너무 많거든. 그래서 다시 못 읽게 되더라고. 그럼 내가 분명히 감명 깊게 읽었던 책임에도 불구하고 한 2, 3년 있다가 보면 헉, 내가 그 책을 읽었었나조차도 가물가물해. 그게 너무 억울한 거야. 아깝잖아. 너무 재밌게 읽었던 책인데. 그래서 저렇게 난 더럽게 읽고 책장 어딘가에 그냥 처박아 뒀다가 문득문득 생각날 때마다 훑어보면서 줄친 데라든가 접은 데라든가 내가 내 작은 생각을 적어놓은 막 그런 것들만 읽는 거지. 그러면 적어도 그 책을 읽었던 그때만큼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기억이 나.
그렇게 한 두세 번 읽으면 그 기억이 이제 완전히 머릿속에 박혀서 계속 영원히 가기도 하고. 그래서 나는 책 더럽게 읽거든. 야, 오늘 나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냥 아무 얘기나 막 하는구나. <laughs> 그래, 야, 막 하는 거야. 아무튼 이런 책도 있다. 이런 책은 그냥 옆에 쟁여두고 읽는 책이다. 천천히. 아, 그리고 또 아무 얘기나 막 하는 김에 니네가 독서 기록을 생기부에 쓸 때 꼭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은 책만 쓸 필요가 없어. 책의 절반 정도만 읽었든 그 책의 일부만 읽었든 생기부에 이 책 읽었다고 써도 괜찮아. 아, 그 진짜 뭐 비겁한 짓이나 거짓말 같은 게 아니라고. 원래 책이라는 거 끝까지 다 읽어야 돼. 그 책을 읽은 게 아니잖아. 그 책의 일부만 읽어도 돼. 그 일부가 너무 감명 깊어서 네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발췌독이라고도 말하거든. 책 일부만 딱 발췌해서 읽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부담 갖지 말고 내킨 대로 막 짚은 대로 보인 대로 막 읽고 막 뭐 읽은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생기부에 적어도 되고 그런 거라고. 이런 책들은 계속 좀 무게로 치면 약간 가벼운 책들이지. 좀 가벼워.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이런 책들이고, 조금 더 무게가 있는 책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조금 더 무게가 있는 책들을 읽기 전에 니네가 과학을 할 거라면 또는 이과를 갈 거라면 과학책을 좀 깊이 읽어야 되잖아. 혹시 이과를 가지 않을 거라면, 문과생이라면 요즘 세상이 융합 인재를 원하니까 과학적 소양을 가진 인문학도를 원하고 인문학적 소양을 가진 이과생을 원하니 네가 문과를 갈 거라 해도 과학을 소홀히 하는 건 그닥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조금 더 깊은 과학책을 읽고자 하는 아이라든가 문학 이과적 소양을 갖고 싶은 문과생들에게는 요 책이 참 괜찮아. 요거. 뉴턴이라는 월간지가 있잖아. 그 월간지 내용 중에 이 뉴턴 하이라이트라 그래서 거기 있는 책들의 내용들을 이렇게 보통 같은 주제를 같은 주제를 몇 달씩 이렇게 장기 연재하기도 하고, 이 올해 그 주제를 얘기하고 다음에 그 주제를 또 얘기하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절돼서 여러 단계로 얘기하는 내용들을 모아서 하나의 책자로 만든 거야. 이게 시리즈가 되게 많아. 이 하이라이트 양자역학도 있고 상대성 이론도 있고 뭐 이것처럼 비주얼 화학 뭐 이런 책도 있고. 그래서 이런 책이 되게 가볍지만 가볍게 읽을 수 있어. 왜냐면 뉴턴이라는 책이 원래 이런 책이거든. 막 사진 막 이만큼에 막 요렇게 요런 책들이거든. 가볍게 읽을 수도 있고 이해가 쉽게 그러니까 이해가 그냥 단순히 줄글 책을 읽는 것보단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지. 그리고 아무래도 과학은 좀 이 비주얼적인, 이렇게 머릿속에서 visualizing이 돼줘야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여러모로 도움이 많이 돼.
그래서 이 책도 뭐 서점 가서 팔 수도 있고 도서관 가도 많아. 이거는 사서 봐도 좋지만 이 책은 빌려봐도 괜찮은 책인 것 같아. 도서관 가서 그냥 쫙 보다가 재밌어 보이는 거 빌려봐도 돼. 그리고 근데 이 책을 내가 왜 좀 더 어려운 과학 책을 읽기 전에 읽거나 과학적 소양을 쌓기 위해 읽기 좋다고 말하냐면, 이렇게 사진도 많고 그림도 많은 책이지만 수준이 낮지가 않아. 꽤 높아. 그래서 대부분의 이 하이라이트 시리즈는 수준이 꽤 높아. 웬만한, 그러니까 적어도 니네가 화학 one, 뭐 물리 one 이런 one 과목의 내용을 뛰어넘는 부분도 있고, 그 부분을 하기 위해 굉장히 중요한 기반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니네가 이런 류의 책을 이과 갈 애들이 지금 읽어놓으면 여러모로 좋지. 뭐 정말 정말 좋은 책이야. 이거 하이라이트 화학 이런 게 있지. 다음 역시도 교양으로서 읽을 수 있는, 사실 과학은 교양이거든. 내가 첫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과학은 교양이야. 교양. 왜냐면 이 지구가 둥글다는 걸 알아야 되잖아. 당연하잖아. 지구가 둥글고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해가 동에서 떠서 서로 진다는 걸 아는 것. 이건 너무나 당연하잖아. 오히려 모르면 안 되잖아. 그렇잖아. 그거 모르면 안 되는 거잖아. 21세기를 사는 현대인이. 그래서 그런 것처럼 과학은 그 자체로 교양이야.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시대를 사는 사람이라면. 그런 의미로 본다면 요런 책들이 교양서로서 너무 좋지. 아, 이 책 참 괜찮아. 이 책 괜찮아. 재밌었어. 난 되게 정말 가볍게 스르륵 재밌게 읽었는데, 그러니까 왜 괜찮다고 말하냐면, 솔직히 나한테 이런 말하면, 그러니까 나한테는 조금 쉬웠어. 그러니까 대부분 아는 내용이고 막 계속 그냥 막 해서 나는 막 이 책이 때문에 너무 큰 감동을 얻고 막 이 책이 내 인생 책이고 이런 건 절대 아니었거든. 왜냐면 이 책을 겨냥한 게 나 같은 사람이 아니라 이제 갓 과학을 시작하는, 아직 문과와 이과 사이에서 고민을 하는, 또는 교양을 쌓고 싶어하는 이과 고등학생들, 또는 이과적 개념을 좀 이해하고 싶은 문과 고등학생들이나 좀 과학적 소양, 그러니까 일반인들을 위한 책인 것 같아. 타겟이. 그래서 나는 막 이 책이 나에게는 막 엄청나게 충격으로 다가온 건 아니었지, 당연히. 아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희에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야. 이 책도 너무 좋았고, 이 책도 더럽게 읽지, 난 당연히. 더럽게 읽지만, 이거 왜 내가 어딘, 막 그런 거 있잖아. 책 소개하는 데처럼 어딘가 부분을 막 읽으면서 그 부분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데 그럴 준비할 시간은 <laughs> 없었어. 내가 또 2학년 수업부터 오늘 또 가야 되거든. 내가 지금 빨리 찍고 올리고 또 2학년 수업 바빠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더 깊이 과학을 알고 싶다, 진짜로 알고 싶다라고 하는 애들이 그 전에 읽어야 될 책들이 뭐 예를 들어 양자역학 관련, 양자역학 관심 많잖아 요새. 양자역학이 굉장히 대중적으로 내려왔더라고. 지금 내려왔어. 그래서 이 책도 괜찮아. 요거 괜찮지. 양자역학이 막연히 궁금한 애들은 요거 과학하고 앉아있네. 김상욱의 양자역학 콕 찔러보기라는 책. 요게 양자역학 입문하기에 참 괜찮은 책이야. 괜찮은 책이야. 뭐 이것도 뭐 얘기하자면 끝도 없는데 뭐 아무튼 뭐 그런 얘기지. 이거 뭐 이런 책인데 재밌어. 정말 편하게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이야. 그리고 책을 읽다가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막 알려줄게. 이거 괜찮아, 이 책. 먼저 이 책을 먼저 읽고 너무 재밌다, 더 읽고 싶다 그러면 요거 읽으면 돼. 그리고 김상욱 선생님이 최근에 쓴 책 중에 떨림과 울림이라는 책도 있거든. 그 책도 나 최근에 재밌게 봤어. 재밌게 봤는데 아까 내가 이 책 얘기할 때랑 똑같이 나는 그 떨림과 울림이 나한테는 막 엄청난 충격을 주진 않았지. 왜냐면 뭐 다 어느 정도 아는 내용, 그 전에 읽었던 내용이니까 다른 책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할 만한 책인 것 같아. 떨림과 울림도 괜찮은 책이야. 지금 집에 있어서 못 갖고 왔는데 그 책도 괜찮고. 그래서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입문을 할 수 있는 거지. 이 비주얼화, 뭐 이거 뉴턴, 이 뉴턴 하이라이트 양자역학 책도 있고 그 책도 괜찮아. 이 양자역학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읽을 책으로는 이런 책도 있고, 이제 좀 더 깊은 책으로 가면, 근데 아무리 깊어도 과학은 교양이라 그랬잖아. 문과라도 읽어도 돼. 내 인생에 좀 큰 영향을 준 책이라고 하면 난 요 책이었어. 요 책. 거의 모든 것의 역사라는 책인데, 이 책은 이 책 그냥 오래 두고 본 책이야. 놓고 쭉 읽는 책인데 이게 빌 브라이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라 난 이 사람 진짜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재밌는 게 처음엔 여행 작가인 줄 알았어. 저 사람 책 중에 나를 부르는 숲이라는 책이 있거든. 아, 나 그 책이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로 재밌어. 웃겨. 난 저 사람의 문체가 너무 재밌어서 책 보다 보면 막 <laughs> 이렇게 웃게 돼. 너무 웃겨. 말을 너무 웃기게 해서. 처음엔 저 사람 책에 나를 부르는 숲이라는 책을 읽고 너무 재밌어서 이 사람 책이 뭐가 더 있나를 보다 보니까 발직한 유럽 산책이라는 책이 있더라고. 빌 브라이슨의. 근데 내가 그때 한참 유럽 여행을 가려고 준비할 때였어서 그 책을 먼저 딱 읽고 너무 재밌게 읽고 그 책 관련해서 유럽 여행을 어떻게 할까 막 짜고 이랬던 기억도 나. 되게 어릴 때였는데 너무너무 재밌었어. 그러니까 저 사람 책 자체가 재밌어. 근데 그런 그냥 여행 작가인 줄 알았던 사람이 이 책을 쓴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비과학자가 거의 모든 것의 역사를 하면서 우주의 시작부터 인류의 탄생, 그리고 세포 막 관련 얘기, 뭐 이런 얘기, 현대 과학 얘기까지 쫙 쓴 책인데 책 자체가 재미가 있어. 문체가 재밌어. 보다 보면 웃게 돼 자꾸.
물론 사람마다 그 취향이 있으니까 그 문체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 그러면 이 작가와 너는 맞지가 않는 거야. 근데 난 이 작가 책이 너무 재밌거든. 그래서 나는 수업하는데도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어, 이 책에. 이 책 읽으면서. 책 너무 좋고 이 책도 괜찮고. 근데 이 책은 조금 재미가 그런 재미로서는 없어. 이렇게 뭐라 그러냐, 이렇게 막 웃게 된 책은 아닌데 사실 나 수업에 도움 많이 받았어. 수업할 때 할 만한 재미있는 얘기들, 과학사가 진짜 재밌거든. 내가 과학사를 좋아하거든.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도움 받고, 작년에 저 너무 좋게 읽었던 책은 이건데 이거 조금 어렵기도 해. 이건 좀 어려. 이건 빌 브라이슨이라는 사람, 빌 브라이슨이라는 과학자, 물리학자인데 지금은 이거보다 훨씬 늙었지. 이건 되게 옛날에 쓴 책이니까. 근데 이 책은 좀 뭐 상대성 이론, 양자역학, 중력, 현대화학 뭐 이런 얘기들 모아놓은 책인데, 나 작년에 읽은 책인데 최근에 읽은 책 중에 가장 나한테 큰 영향을 준 책은 난 사실 이 책이지. 좀 어려워. 니네가 당장 이것부터 읽으면 질릴 거야. 그래서 아까 말한 이런 책을 먼저 읽거나 이런 책을 먼저 읽거나 그러면서 어느 정도 좀 과학적 기반을 쌓아놓은 다음에 찬찬히 보면 너무 너무 재밌어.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 이 책 진짜 너무 더럽게 읽어도 내가 막 줄도 막 엄청 치고 막 글씨도 막 이런 거 막. 오, 그런 거였어. 그때 그때 막 든 생각을 막 쓰는 거거든. 니네가 가볍게 읽을 만한 책 중에 요것도 최근에 읽은 전혀 유명하지 않은 책인데 가볍게 읽기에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생각할 만한 게 꽤 많아. 이것도 단편소설집인데, 그러니까 SF가 왜 의미를 가지냐면 SF는 그럴듯한 미래에 대한 상상이거든. 이 그럴듯한 미래에 대해 하는 상상은, 그러니까 그럴듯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듯한 문제, 우리가 곧 겪게 될 그럴듯한 문제에 대한 이야기야. 그게 내가 그 SF 소설을 읽다 보면 우리가 곧 겪게 될 문제들을 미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너무 재밌는 거야. SF는 정말 그래서 가치를 가져. 판타지랑의 가장 큰 차이는 그거야. 우리가 곧 겪게 될 문제들을 미리 미리 고민하고 걱정해보는, 뭐 윤리적인 문제들이지 대부분은. 그래서 SF가 정말 좋은데 이거는 딱 그런 거에 딱 좋아. 정말 정말 곧 겪게 될 문제들을 가지고 책을 쓴 거라서 가볍고 읽을 만하고 고민할 만한 책들. 네, 그런 내용들이야. 빅데이터에 관한 얘기, 뭐 이런 얘기래. 그렇지. 맞아, 맞아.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맞아, 맞아. 이 책도 괜찮으니까 이것도 뭐 보면 좋고. 그만 얘기하자. 그래, 아무튼 그렇다는 거야. 소설, 뭐 그래. 인터스텔라 같은 거든, 야, 너무 좋은 영화고. 인터스텔라가 더럽게 재미없다는 사람도 많잖아. 근데 사실 그건 이런 좀 과학 교양이 없거나 좀 이해가 부족해서 인터스텔라에 나오는 그 상황들에서 긴장감을 느끼지 못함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예를 들면 일단 시간은 시간 다르게 가거든. 모든 존재가 다르게 가. 가만히 있는 얘와 얘가 지금 시간이 다르게 가. 움직이는 애는 시간이 느리게 가거든. 가만히 있는 애보다. 이거는 뭐 증명이 이미 된 거야. <laughs> 그런 것처럼 움직이는 애가 시간이 느리게 가고 또는 중력이 큰 곳이 시간이 느리게 가거든. 중력이 너무 크면 아예 시간이 안 가기도 해. 상대적으로. 그런 게 현실이다. 상대성 이론에 의한 완벽한 현실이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 인터스텔라를 보면 엄청 긴장돼. 미쳐버릴 것 같아. 인터스텔라에서 주인공이 딸을 지구에 두고 왔잖아. 딸을 지구에 두고 온 채로 중력이 엄청 큰 행성으로 가거든. 거기서는 시간이 너무 느리게 가서 거기에서의 한 시간은 뭐 지구에서의 십수년 막 이렇게 가. 그래서 그 사람이 거기서 빨리 일을 해결하고 그 행성을 빨리 떠나지 않으면 내가 거기서 2시간 보내면 지구에서 몇 년, 몇십 년이 지나서 내 딸은 이미 늙어버리거든. 그래서 그 주인공이 마음이 엄청 급한 채로 일을 빨리 해결하라고 막 그래. 그러면서 지구에서 시간이 막 가고. 왜냐면 거기서 내가 미적돼 버리면 내 어린 딸이 자라는 모습을 다 놓쳐버리는 거잖아. 근데 난 거기서 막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았거든. 나 너무 몰입돼서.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터스텔라의 요소들은 다 이렇게 실제 과학적 어떤 이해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더 재밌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 뭐 여기까지 하지 뭐. 이외에도 할 말이 준비해온 책이 더 많은데 이미 너무 길게 얘기해버려서 이미 여기까지 보는 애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너무 길게 얘기했어 또. 털없는 원숭이나 이기적 유전자라는 얘기도 좀 하고 싶었는데 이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만 얘기하지 뭐. 보겠냐 이 영상을 누가 여기까지? <laughs> 그냥 뭐 그래. 아무튼 아까 내가 말한 그 책도 좀 읽어보고 그럼 뭐 거기에 독서 기록에 쓸만한 것도 있을 테니까 읽어보면 좋고, 그리고 시간 날 때 그런 SF 영화 같은 것도 좀 보면 좋고, 그래비티, 아까 말한 그래비티, 컨택트, 콘택트란 영화도 있고 컨택트란 영화도 있고 둘 다 너무 좋은 영화야 진짜. 콘택트, 컨택트, 뭐 인터스텔라, 여섯 번째 날이란 영화도 너무 좋고, 마이너리티 리포트, 아, 이 영화도 너무 좋지. 너무 좋고 SF 영화들이야 다. 또 뭐가 있지? 아, 너무 많아서 생각이 안 난다. 아, 뭐 그래. 아, 너무 뭐 그래. 아무튼 최근에 봤던, 최근이 아니라 작년 중에 봤던 좀 잔인한 영화이긴 한데 업그레이드라는 영화도 괜찮았어. 업그레이드. 와, 그것도 괜찮았지. 그건 약간 조금 더 오락 영화야. 그래서 정말 그냥 재미가 있어. 근데 약간 잔인해. 약간 잔인한데 업그레이드라는 영화도 괜찮았고. 근데 요새 SF 영화를 잘 안 봤나? 뭐가 있지? 아무튼 뭐 그래. 뭐 그런 것도 보고 그래. 아마 이 영상이 이제 이번 학기 마지막 영상이야. 건강하고 한 학기 동안 고생했고 다음 학기 또 고생하자.
Hey, hey.